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일 탄에 이어 영국 대학교 파운데이션 정보와 장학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Fast-Track Foundation 과정의 특징에 대해 먼저 알려드리자면 학생 비자 없이 학업이 가능하다는 점과 Fast-Track Foundation 입학에만 적용되는 특별 장학 혜택을 제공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Fast-Track Foundation 제공 대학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퀸메리 런던 대학교, 퀸메리 런던 대학교 온라인 파운데이션, 시티 런던 대학교, 시티 런던 대학교 온라인 파운데이션, 요크대학교, 요크대학교 온라인 파운데이션, 웨스트민스터 대학교, 웨스트민스터 대학교 온라인 파운데이션, 셰필드 대학교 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국 대학교 파운데이션 정보와 장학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일 탄에 나오는 대학교 정보들이 궁금하시다면 해대쉽 티비를 통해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TNS유학 해대쉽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